오늘은 송편을 만들어 보려고 아시아 마켓에 갔다 왔어요. 근데 찜기가 없어갖고 그 냄비 위에다가 올려갖고 그 쇠로 된 찜 받침대 있잖아요. 원래 그걸 살, 사고 싶었는데 그게 없어갖고 대나무 찜통을 하나 사왔는데 써본 적은 없지만 봐봅시다. 이렇게 뒤집혔다. <laughs> 맨 위에 뚜껑이 있고 두 층으로 찔 수 있게 돼 있네요. 이거에 받칠 만한 그런 받침 종이, 면 뭐 이런 것도 사와가지고 이걸 이용해서 찜 송편을 쪄볼 생각이고, 그리고 또 컸던 게 아무리 찾아도 쌀가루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쌀가루를 만들어 보자 싶어서, 사실 이것도 약간 충동적으로 했어요. 하도 쌀가루를 못 찾겠어갖고 마켓을 돌아다니는데 이게 있더라고. 이게 무려 돌절구입니다. 스럽게 안 나오네. 돌절구. 상당히 무거워요. 굉장히 무겁습니다. 생각보다 깊지가 않아가지고 꽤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이걸로 쌀도 한국 쌀을 못 찾겠어갖고 막 말레이시아 쌀, 뭐 태국 쌀, 뭐 베트남 쌀 뭐 이런 거 잔뜩 있고, 그나마 일본 쌀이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스시용 쌀을 가져와 봤어요. 우리나라 밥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갖고. 그리고 깨소금 송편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따가 깨도 갈 생각입니다. 뭐야 이렇게 작살이 나냐 갑자기 뚜껑이. 아무튼 그래서 아, 깨소금이 아니구나, 깨설탕. 그래갖고 깨를 갈아서 설탕이랑 섞을 거고, 그리고 쌀가루를 송편을 그냥 흰 색깔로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뭔가 쌀가루랑 섞어갖고 하면은 색깔이 난다 그랬는데 집에 아무리 찾아도 색깔을 낼 만한 게 이거 두 개밖에 못 찾았어요. 이게 생강 파우더, 시나몬 파우더고 이게 카레가루입니다. 딱히 이거 말고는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두 개 더하기 흰색까지 해가지고 세 가지 색깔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시작해 볼까요? 먼저 쌀가루를 만들어 봅시다. 이게 오백 그램 정도 되거든요. 정도가 아니라 딱 맞으려나? 아무튼 으아! 안 뜯어질까? 힘을 써야만 하는 것인가? 응, 빠질 것 같다. 와, 안 돼! 젠장을 음, 이 정도씩 해갖고 나머지는 아이고 일단 덜어두고 조금씩 갈아봅시다. 아, 보자. 이래갖고 어느 세월에 하지? 오백 그램이나 되는 것을. 믹서기라도 있었으면 좋았을걸. 믹서기를 사러 나왔다. Hamburg 최대의 전자상가 자툰 층에 가전제품이 있고 믹서기 코너도 바로 발견. 음, 얘로 샀어요. 아, 사람 짱 많은데? 십삼 번. 어둡다. 아, 여행 가고 싶다. 믹서기를 까봅시다. 일단 근데 얘 설명서가 독일어랑 프랑스어밖에 없어. 믹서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달콤달콤 하겠죠? 계속. 됐어. 쌀을 다섯 시간 정도 불렸다가 물기를 쫙 빼야 되는데, 물기를 쫙 안 빼면은 믹서기로 갈다가 이제 지 혼자 반죽이 돼가지고 잘 안 갈려요. 근데 저는 제대로 못 말려서 그렇게 되더라고. 아무튼 끝났어. 이제 세 가지 색깔로 쌀가루를 나눠봅시다. 둘, 셋. 잘 나눠서 넣어주면 카레가루랑 생강가루. 반죽은 물을 끓였다가 살짝 식혀가지고 익반죽을 하면 돼요. 물을 한 번에 많이 넣으면은 질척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더해가면서 흰색 종료. 얘도 물 넣고 쪼물쪼물 쫀득쫀득 찹찹찹찹 하면은 종료. 생강가루 넣은 거는 생각보다 찰기가 없더라고요. 없다기보단 딴 것보다 좀 덜했어. 아무튼 이렇게 반죽은 종료. 이제 송편을 빚어야 되는데 진짜 옛날에 어릴 때 이후로 처음 빚어보는 거라서 어느 정도 두께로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 크기로 해야 되는지, 안에 소를 얼마나 넣어야 되는지 전혀 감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흰색 할 때는 반죽 크기는 비슷한데 세 개밖에 안 나왔어. 나중에 보니까 되게 두껍게 만들어졌더라고요. 피가. 카레는 이제 조금씩 요령이 붙으면서 네 개를 만들었습니다. 조금 피가 얇았다는 뜻이죠. 대신 마지막 건 좀 작아.
그리고 생강은 좀 쌀이 덜 갈린 부분의 쌀가루 반죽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반죽이 전체적으로 찰기가 좀 덜하고 푸석푸석하더라고. 근데 은근 생강 파우더의 향이 있어서 결과적으로는 얘가 제일 맛있었어요. 그리고 이때는 진짜 요령이 붙어가지고 다섯 개가 나왔지. 등차 수열이네요. 삼, 사, 오. 이제 찜기에 밑에 웍에 물을 충분히 넣었고 대충 일 층에 여섯 개? 이 층에 마찬가지로 여섯 개 넣어서 총 이십 분 정도 쪘어요. 맛있겠다. 완성된, 아니 다 쪄진 송편은 이렇고, 이제 참기름을 겉에 발라야 되죠. 이거를 장갑을 끼고 손으로 할까 하다가 손 씻기 귀찮아서 나중에 기름기 많으면은 손 씻는데 오래 걸리죠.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결국에 만졌어. 그냥 기름 묻은 손으로 나중에 먹었습니다. 뒷면에도 발라주면 뭐 대충 만들어본 인생 첫 송편 끝입니다. 완성된 송편은 제작진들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안녕.